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마음을 전하는 글을 쓰는 방법을 알 수 있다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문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그림을 보고 물음에 답해 봅시다. 일 번부터 이 번까지 해결하는 문제입니다. 네, 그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 미워. 네가 먼저 그랬잖아. 나와 다툰 친구에게 쑥스럽지만 용기 내요. 뭐라고 말하면 전보다 더 가까운 사이가 될 수 있어 라고 되어 있네요. 이 기역에 들어갈 알맞은 말이 있겠죠. 한번 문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 기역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써보세요. 네, 기역에 들어갈 알맞은 말 어떤 것이 있을까요? 바로 미안해입니다. 네, 사과하는 말을 먼저 하면 친구와 더 가까운 사이가 될 수 있다라는 내용의 만화입니다. 자, 그럼 이 번 친구에게 미안했던 일을 떠올려보고 친구에게 문자 메시지를 써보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아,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친구에게 미안했던 경험이 있을 겁니다. 그 경험을 떠올려보고 친구에게 미안한 일에 대해서 한번 마음을 나타내주는 문자를 한번 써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번 써봤습니다. <clears throat> 누구누구야, 어, 네가 빌려준 연필을 내가 잃어버려서 정말 미안해. 앞으로는 빌린 물건을 더 소중히 쓰고 돌려주도록 할게. 미안해 친구야. 네, 이렇게 한번 써보았는데요. 어, 여러분들도 한번 미안한 마음을 담은 이런 문자 메시지를 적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삼 번, 사 번 문제를 해결하기에 앞서서 시를 한 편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를 읽고 물음에 답해봅시다. 어, 제목은 치과에서, 치과에서라는 시네요. 네, 김시민 작가가 지은 시입니다. 아, 아, 입을 더 크게 벌려야 하는데 으, 으, 점점 입이 다물어진다. 이를 빼야 하는데 눈물이 먼저 쏙 빠진다. 네, 치과에서 이를 빼는 그런 경험을 담은 시이네요. 그죠? 자, 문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문제를 아, 살펴보기에 앞서서 마음을 전하는 글을 쓰는 방법 한번 정리하고 갈게요. 첫 번째, 마음을 전하고 싶은 일을 떠올린다. 네, 어떤 마음을 전하고 싶은지, 미안한 마음인지, 고마운 마음인지, 어, 또는 가슴 아픈 마음인지, 즐거운 마음인지를 떠올려 봅니다.
두 번째, 그래서 전하려는 마음을 생각한다. 네, 이제 글을 통해서 어떤 마음을 전하려고 하는지를 생각해 보고요. 세 번째, 마음을 잘 나타낼 수 있는 표현을 사용한다. 네, 고마워, 미안해, 너무 좋았어, 행복했어, 뭐 이런 다양한 표현들을 사용하면 되겠죠. 네, 이런 표현들은 조금 이따가 다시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 번째, 읽는 사람의 마음이 어떠할지 짐작하며 쓴다. 네, 이걸 읽었을 때 그분, 그 사람이 어떻게 생각할지를 어, 짐작하면서 예상해 보면서 쓰면 더 좋습니다. 네, 그러면 이어서 마음을 나타내는 낱말에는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여기 정리를 해 보았는데요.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. 네, 여기 보면 기본 어휘라고 해서 선생님이 어, 한 여덟 개 종류의 낱말을 써놨는데요. 이것에 대한 다양한 표현이 있습니다. 예를 들면 좋다라는 느낌에는 뭐 괜찮다, 사랑하다, 반하다, 아끼다, 근사하다, 사랑스럽다 이런 표현들이 있고요. 싫다에는 나쁘다, 밉다, 싫다, 뭐 괘씸하다 이런 것들이 있고요. 무섭다에는 그냥 무서운 것도 있겠지만 겁내다, 조마조마하다 이런 표현도 있겠죠. 놀라다는 감탄해서 놀랄 수도 있고요. 어, 당황해서 놀랄 수도 있겠죠. 뭐 질겁하다 이런 표현도 있습니다. 여러 가지 표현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고 싶은 친구들은 여기에 나와 있는 영상 지금 일시정지 해본 다음에 다른 표현들도 한번 쭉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럼 이어서 문제를 해결해 보도록 할게요. 시 속 주인공의 마음은 어떠한지 써보세요. 네, 앞선 치과에서라는 시에서 주인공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? 두렵고 떨리는 마음 또는 긴장되는 마음이었을 것 같아요. 그랬을 때 시 속 주인공의 마음을 생각하며 주인공에게 해주고 싶은 말을 한번 정리해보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요. 뭐라고 얘기해주면 좋을까요? 네. 아플까봐 무섭고 긴장되지? 나도 치과에 가면 항상 떨려. 그런데 치료, 치료받고 나면 왜 그렇게 떨었나 싶기도 해. 너무 긴장하지 마. 라고 위로해주고 또 걱정해주는 말을 써줬습니다. 또 내 경험에 비추어서 이렇게 하면 좋을 거야 라고 조언도 해주고 있죠. 아주 서, 어, 선생님은 이렇게 써봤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정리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다음 시간에는 마음을 전하는 글을 쓰는 방법을 알 수 있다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